한국어로는 엄청 긴 문장인데 중국어로 말했을 때는 엄청 짧고 또는 되게 쉽게 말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요, 쉽게 쉽게 말할 수 있고 또 활용도도 높은 단어 4개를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 단어는 一时兴起.一时 일시적이다, 兴起는 기쁘다, 흥분되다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一时兴起라는 뜻은 즉흥적으로 순간 흥분해서 뭔가를 결정할 때 깊게 생각 안 하고 가볍게 이렇게 생각하고 결정할 때 보통 一时兴起라는 이 단어를 많이 쓰는데요. 그러면 어떻게 쓰는지 다양하게 한번 예문 만들어 볼게요. 이번 여행은 친구랑 즉흥적으로 결정해서 간 거야. 这次是和朋友一时兴起决定的旅行。这次是和朋友一时兴起决定的旅行。 순간 가볍게 결정한 게 아니라 심사숙고하고 결정한 거야. 我不是一时兴起，我是经过深思熟虑决定的。我不是一时兴起，我是经过深思熟虑决定的。 두 번째 단어는 闲不住。闲은 한가하다라는 뜻이죠. 闲不住, 가만히 있질 못하다라는 뜻입니다. 플러스로 待不住라는 단어도 같이 기억해주면 좋습니다. 그런 사람 있잖아요. 집에서 쉬라고 해도 쉬질 못하는 사람. 我这个人就是闲不住. 나는 가만히 있질 못해. 我这个人就是闲不住. 또 그런 사람도 있죠. 한 곳에서 정착하기 힘들어하는 사람. 이랬을 때도 待不住라는 단어를 쓰는데요. 난 한 곳에서 정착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해. 我在一个地方待不住，得换个地方。我在一个地方待不住，得换个地方。 이것도 돼요. 我在家待不住，就出来打工了。 집에서 가만히 있질 못한 사람이라서 알바로 나왔어. 我在家待不住，就出来打工了。 물론 여기 待不住 대신에 闲不住 써도 됩니다. 我在家闲不住，就出来打工了。难得的周末让你好好休息，你怎么就闲不住呢？别干家务了。 모처럼 주말인데 왜 가만히 있지 못해? 좀 쉬라고 했더니 집안일을 하고 있네. 难得的周末让你好好休息，你怎么就闲不住呢？别干家务了。 세 번째 단어는 晕碳입니다. 晕车라는 단어는 알고 있죠. 멀미하다라는 뜻이죠. 晕碳 할 때 그 탄은 碳水化合物, 탄수화물을 말해요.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밥을 먹으면 바로 졸리거든요. 이랬을 때 보통 我晕碳이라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밥을 먹으면, 즉 탄수화물이 들어가면 졸린다. 이랬을 때 晕碳 이 단어를 씁니다. 한국어로 해석이 애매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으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밥만 먹으면 졸린다. 我是不是晕碳呢？吃完饭倒头就睡。
倒头就睡라는 단어는 쓰러져서 잔다, 뻗는다 라는 뜻이죠. 我这是不是孕叹呢？每天吃完饭倒头就睡。我这是不是孕叹呢？每天吃完饭倒头就睡。 네 번째 단어는 尬聊，尴尬的尬，聊天的聊. 그래서 어색한 대화를 말하는데요. 어색한 대화만 나눴다 할 때 尬聊 이 단어를 씁니다. 평소에 연락을 잘 안 하는 친구랑 만나봤자 어색한 대화만 나눌 거야. 너무 재미없을 거야. 平时都不联系的朋友，见了面也容易尬聊，没什么意思。平时都不联系的朋友，见了面也容易尬聊，没什么意思。 친구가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줬는데 두 사람이 당연히 어색하겠죠. 그래서 어색한 대화를 1시간이나 했는데 어떤 얘기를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, 모르겠다 라는 이런 예문인데요. 朋友给我介绍了个对象，我们两个人尬聊了一个多小时，都不知道聊什么了。朋友给我介绍了个对象，我们两个人尬聊了一个多小时，都不知道聊什么了。 네, 이렇게 활용도가 높은 이런 단어만 알아도 긴 문장도 쉽게 쉽게 말할 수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유용하게 잘 써보시길 바라면서 전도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大家辛苦了，拜拜。